안녕하세요. 몽실맘이 따끈따끈한 책을 들고 다시 왔어요. 세 권을 들고 왔는데 처음에는 좁은 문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좁은 문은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명작 중에 세계 명작입니다. 우리 젊은 어린이들도, 젊은 어린이, 청년, 좁은 문은 한 번은 읽어봐야 되는 명작 중에 명작이니 아직 안 읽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제가 조곤조곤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 들으셔서 어디 가서 좁은 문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읽었다고 그러면 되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좁은 문은 앙드레 지드가 지음이고요. 이분도 참 파란만장해요. 선신교도 집안에서 태어나 입학 중퇴를 거듭한 불우한 학창시절을 보냈고 18살 때 발레리를 알게 되어 상징주의의 영향을 받게 된다. 91년 앙드레 왈테르의 수기를 출간하면서 소설을 쓰기 시작하여 1921년 배덕자로 문단에서의 위치를 확고히 다졌다. 지드의 작품은 고정되지 않고 시대와 더불어 갈등하고 성장하는 끊임없이 발전하는 미완성을 추구한다. 앙드레 지드. 세계 명작 베스트 100 작품 선정. 미국 시카고 대학, 스탠포드 대학원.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은 지금 듣고 싶을 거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진실하고 영원한 영광을 진정으로 원하는 자는 순간적인 영광에 개의치 않느니라. 순간적인 영광을 무시하지 않는 자는 영원한 천상의 영광을 사랑하지 않음을 스스로 보이는 자이니라. 좁은 문 1. 다른 사람들은 이 이야기로 한 권의 책을 쓸 수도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지금 여기서 내가 하려는 이야기는 내가 몸소 생활하면서 모든 힘을 기울였고 그것이 나의 기력을 탈진시켰던 이야기다.
나는 될 수 있으면 간단 명료하게 나의 지난 이야기들을 적어보고자 한다. 설령 이 이야기가 군데군데 조각나 있다 할지라도 나는 그것을 깊거나 이어붙이기 위해 꾸미는 일은 결코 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옛 이야기를 치장하려는 노력이란 그것을 얘기하는 데서 찾기를 바라는 마지막 즐거움마저 방해할 것이기 때문이다. 아버지를 여의었을 때 나는 채 12살도 되지 않았었다. 아버지가 의사로 계셨던 르아브르에 더 이상 머물러 있을 이유가 없게 되자 어머니는 내 장래의 학업을 위해 파리에서 살기로 결정하셨다. 그리하여 어머니는 룩상부르 공원 근처에 있는 작은 아파트를 세내었고 미스 애쉬버튼도 우리도 함께 살게 되었다. 가족이라고는 아무도 없는 미스 애쉬버튼은 처음에는 어머니 가정교사였다가 얼마 후 어머니 동반자가 되었을 뿐 아니라 친구가 된 분이었다. 나는 상복을 입은 모습으로만 기억되는 한결같이 온화하고 슬픈 모습이 두 여인 곁에서 자랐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꽤 오랜 후의 일로 기억되는데 어느 날 아침 어머니는 자신이 모자에 달린 검은 리본을 연보랏빛 리본으로 바꾸어 다셨다. 그것을 본 나는 크게 소리쳤다. 엄마, 그 보라색 리본은 엄마에게 어울리지 않아요. 다음날 어머니는 다시 검은 리본을 다셨다. 나는 건강이 매우 좋지 못한 편이었다. 내가 피곤하지 않도록 많은 신경을 쓰신 나의 어머니와 미스 애쉬버튼의 보살핌이 나를 게으름뱅이로 만들지 않은 것은 내가 정말로 공부에 흥미를 갖고 있었기 때문이다. 초여름이 쾌청한 날씨가 시작되자마자 두 분은 내가 이 도시에서는 점점 창백해져 간다면서 파리를 떠날 시기가 되었음을 알려왔다. 그래서 우리는 매년 6월 중순경이 되면 비콜링 외삼촌이 살고 계시는 르아브르 근교의 풍계주마루로 떠났다. 별로 크지도 않고 아름답지도 않으며 노르망디 지방이 많은 정원들이 다른 정원들에 비해 아무 두드러질 것이 없는 정원 안에 있는 3층의 하얀 비콜랭가는 18세기 다른 시골집들과 크게 다를 것이 없었다. 그 집은 동쪽이 정원에 향해 20여 개의 커다란 창문이 나 있었고 그 뒤쪽에도 그만큼의 창문이 있었으나 양옆에는 창문이 없었다. 창문에는 정사각형의 작은 유리들이 끼어져 있었다. 그들 중 최근에 갈아 끼운 유리들은 녹색이 흐릿한 낡은 유리들 사이에서 대조적으로 투영해 보였다. 어떤 유리에는 집안 사람들이 거품이라고 부르는 흠집이 나 있었는데 그곳에서는 밖을 내다보면 나무가 이상하게 뒤틀려 보이기도 하고 그 앞을 지나가는 우편 배달부에게 난데없이 혹을 하나씩 선물해 주기도 했다.
지하 장방형의 정원은 담으로 둘러싸여 있었다. 집 안쪽의 정원에는 커다란 나무 그늘이 잔디밭을 이루고 있는데 모래와 자갈이 깔린 좁은 길이 그 둘레를 에워싸고 있었다. 담이 낮아서 농가의 마당이 보이기도 했고 너도 밤나무의 가로수길이 이 고장 특유의 방식으로 농장의 뜰을 구분짓고 있었다. 집이 뒤편 서쪽에 있는 정원은 한결 훤하게 트여 있었다. 남쪽 과수원 앞이 꽃이 만발한 오솔길은 포르투갈산 월계수의 두꺼운 장막과 그의 몇 그루의 나무에 해풍으로부터 보호받고 있었다. 북쪽 담에 연해 있는 또 다른 오솔길은 무성한 나뭇가지들 아래로 사라져갔다. 내 외사촌 누이들은 그곳을 어두운 오솔길이라고 부르며 황혼역이 지나면 좀체 그 길로는 가지 않으려고 하였다. 이 두 오솔길을 채소밭으로 통과하는데 채소밭은 몇 계단 층계를 내려간 다음 아래쪽으로 정원과 만난다. 그리고 이 채소밭 구석으로 작은 비밀문이 나 있는 담이 반대편에는 벌채림이 있었고 너도밤나무 가로수가 좌우 양편으로 오다가 이 벌채림에 이르게 된다. 서쪽의 현관 층계에서 그 작은 숲 너머로 고원을 볼 수 있었으며 고원을 뒤엎은 농작물들까지도 한눈에 바라볼 수 있었다. 그리고 그다지 멀지 않은 지평선 위로 작은 마을의 교회가 눈에 들어오고 바람이 잔잔한 저녁에는 몇몇 집에서 피어오르는 연기도 보였다. 맑게 갠 여름날의 저녁 무렵이면 우리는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아래 정원으로 내려가곤 했다. 작은 비밀문으로 나가서 주위가 잘 내려다 보이는 가로수길이 벤치에 다다른 것이었다. 그곳 방치된 이함이 채굴터 초가지붕 곁에 나의 외삼촌과 어머니와 미스 애슈버튼이 자리잡고 있었다. 우리 앞쪽이 작은 골짜기엔 뽀얗게 안개가 들어차고 먼 숲 너머의 하늘은 금빛으로 물들어갔다. 그 후로도 우리는 어두워진 정원에 늦게까지 앉아 있곤 했다. 집 안으로 들어가면 우리와 산책하는 일이 거의 없는 외숙모가 음적실에 앉아 계셨다. 아이들에게는 그쯤에서 저녁 시간이 끝났지만 훨씬 늦게 어른들이 계단을 올라오는 소리가 들릴 때까지 우리들은 방에서 책을 읽고 있는 때도 가끔 있었다. 우리는 정원에서 보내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시간을 외삼촌이 서재에 마련된 국민학생용의 작은 책상이 있는 공부방에서 지냈다. 나는 외사촌 로베르와 나란히 앉아 공부했고 우리 뒤에는 젤리에트와 알리사가 앉았다. 줄리에트는 나보다 한 살 아래이며 알리사는 나보다 2살 위였고 로베르는 우리들 넷 중에서 가장 어렸다. 내가 여기에 쓰려고 하는 것은 나의 추억 전부가 아니라 이 이야기와 연관된 부분들일 뿐이다. 사실 이 이야기의 시작은 나의 아버지가 돌아가신 해부터이다.
우리가 당한 상에 의해서 예민한 나 자신의 슬픔에 의해서가 아니라면 적어도 어머니의 슬픔을 지켜보는 것에 의해서 지나친 나의 감수성이 자극을 받아 새로운 감정이 유발된 탓인지도 모른다. 어쩌면 나는 너무 조숙했었나 보다. 그해 우리가 다시 풍게즈 마루에 들어왔을 때 줄리에트와 로베르는 그만큼 더 어려 보였으나 다시 알리사를 보게 된 순간 나는 이제 우리 둘은 더 이상 어린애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렇다. 그것은 분명 아버지가 돌아가신 바로 그 해였다. 우리가 도착한 직후 어머니와 미스 애쉬버튼이 주고받던 대화가 내 기억을 재확인시켜 주었다. 나는 어머니와 미스 애쉬버튼이 얘기하고 있던 방을 불시에 들어갔다. 두 사람의 화제거리는 외숙모에 대한 것이었는데 외숙모가 상복을 입지 않았던가 혹은 벌써 상복을 벗어버렸다는 일로 인해 어머니가 화를 내고 계셨다. 사실 나에게 있어 상복을 입은 비콜링 외숙모를 상상하기란 화려한 옷차림의 어머니를 상상하는 것만큼이나 불가능한 일이었다. 내 기억에는 우리가 도착하던 그날 뤼실로 비콜랭은 모슬린 옷을 입고 있었다. 모슬린? 항상 그렇듯이 매우 화해적인 미스 애쉬버튼은 어머니를 진정시키려고 애쓰고 있었다. 그녀는 조용한 목소리로 항변했다. 결국 흰옷도 상복에 속하잖아요. 그럼 그녀가 어깨에 두른 빨간 숄도 상복 축에 든다고 말하시겠어요? 플로라, 당신 내 화를 더 돋우시는군요. 어머니가 소리쳤다. 내가 외숙모를 볼 수 있는 시간은 방학 동안뿐이었으므로 내 눈에 익은 그분이 시원하게 튄 가벼운 유도 차림은 아마 여름이 더위 때문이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외숙모의 드러난 어깨로 걸친 숄이 강렬한 색채 이상으로 어깨와 가슴을 드러낸 그 차림이 어머니의 기분을 더욱 거슬렸을 것이다. 뤼실로 비콜랭은 매우 아름다웠다. 내가 소중히 간직하고 있는 그녀의 작은 초상화는 그 당시 그녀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준다. 언제나 하는 버릇대로 왼손에 가벼운 얼굴을 괸 모습이 그녀 옆에 앉은 작은 자기 딸들이 큰언니로 착각될 만큼 너무도 앳된 모습이다. 굵직한 오리의 헤어네트가 목덜미 위로 반쯤 흘러내린 곱슬곱슬한 머리를 감싸주고 있다. 가슴 부분이 팬 곳에 까만 벨벳으로 만든 느슨한 목걸이에 이탈리아식 모자이크 메달이 달려있다. 큼직한 매듭이 달린 까만 벨벳 허리띠, 의자 등받이에 매달려 있는 넓은 챙이 부드러운 밀짚 모자. 모든 것이 그녀의 앳된 모습을 한결 어려 보이게 만들었다. 밑으로 늘어뜨린 오른손은 접혀진 책 한 권을 들고 있다. 뤼실로 비콜랭은 식민지 태생이었다. 그녀는 자기 부모가 누군지 몰랐거나 아주 어려서 일찍 부모를 잃었다고 했다. 나중에 어머니가 나에게 들려주신 이야기로는 버려졌거나 혹은 고아였을지도 모르는 그녀를 아직 자식이 없던 보티의 목사 부부가 입양을 했다.
그리고 그들이 마르티니크, 서인도 제도의 동부, 소앤틸즈 열도 중앙부의 프랑스령 화산섬 역주를 떠나게 되자 비콜랭가에 정착해 있던 르아브르도 그녀를 데리고 왔다는 것이었다. 보티에가와 비콜랭가는 빈번한 교제가 있는 집안이었다. 당시 나의 외삼촌은 외국의 어느 은행에서 근무하고 있었으므로 그분이 어린 리실르를 만나게 된 것은 3년 후 집으로 돌아왔을 때였다. 외삼촌은 그녀에게 반해서 즉시 구혼하였고 그로 인해 부모님과 나의 어머니 크나큰 근심은 자아내기도 했다. 그때 뤼실르는 16살이었다. 보티에 부인은 날이 갈수록 성격이 이상하게 변해가는 양녀가 자기 자녀들에게 끼칠 영향을 두려워하기 시작했다. 그런데다가 당시 살림 형편도 넉넉하지 못했다. 그런 모든 상황이 보티에 부부로 하여금 외삼촌이 청혼을 기꺼이 수락하게 해놓으라고 어머니는 나에게 설명하였다. 게다가 성숙한 리실루가 그들을 매우 난처하게 만들기 시작했을 것이라고 나는 짐작한다. 르아브르의 분위기를 잘 알고 있는 나로서는 사람들이 그처럼 매혹적인 처녀를 어떻게 대했을지 쉽게 상상할 수 있다. 내가 후에 알게 된 보티에 목사는 따뜻하면서도 용의주도할 뿐더러 순수하며 책략을 모르는 분이었다. 그러나 거짓 앞에서는 완전히 무기력한 분이었다. 그 선량한 어른은 아마도 궁지에 빠져 있었을 것이다. 보티에 부인에 대해서는 내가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 그분은 후에 내 친구가 된 넷째 아이를 낳다가 그만 돌아가셨기 때문이다. 리실르 비콜랭은 우리 생활에 대해서는 관여하지 않았다. 그녀는 우리 점심 식사 끝나고 나서야 자기 집 방에서 내려오곤 했다. 그러고는 저녁 때까지 소파나 그물침대에 길게 누워있다가 힘없이 일어나는 것이었다. 그녀는 윤기 없는 이마에 땀이라도 씻어내려는 듯 때때로 손수건을 갖다 대곤 했다. 그 손수건이 섬세함과 과일 향내와 흡사한 냄새에 나는 경탄하곤 했다. 이따금 그녀는 자그마한 놀이개와 함께 시계줄에 매달려 있는 반들반들한 온제 뚜껑이 작은 거울을 허리띠에서 꺼내곤 했다. 그녀는 거울을 보고는 한 손가락에 약간 침을 묻혀서 눈꼬리를 축이는 것이었다. 손에는 늘 책을 들고 있었지만 책은 언제나 언제나 닫혀있는 상태였다. 책갈피에는 거북이 등껍질로 만든 서표가 끼워져 있었다. 누군가 그녀의 곁에 다가가도 그녀는 상대방을 보려고 몽상의 시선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었다. 방심하거나 나른해진 그녀의 손에서 혹은 소파의 활발활거리나 그녀의 치마폭 주름 사이에서 손수건이나 책꽂이나 서표 같은 것이 땅에 떨어져 내리는 일이 빈번했다. 어느 날 나는 책을 주워본 적이 있었는데 이것은 어린 시절의 추억으로 얘기하는 것이다. 그것이 시집임을 알고 얼굴을 붉혔다. 저녁 식사가 끝난 후에도 리실러 비콜랭은 우리가 모여있는 가족 테이블에 앉지 않고 피아노 앞에 앉아 쇼팽의 마주르카를 흥겹게 치곤 했다. 때때로 그녀는 박자가 틀리면 한 가지 음반을 누른 채 가만히 앉아 있곤 했다.
그때 나는 외숙모 곁에서 이상야릇한 거북스러움, 일종의 경이감과 혼란이 뒤섞인 그런 감정을 느꼈다. 어쩌면 막연한 본능이 나에게 그녀에 대해 경계심을 갖게 했는지도 모른다. 무의식 중에 나는 그녀가 플로라 애쉬버튼과 나의 어머니를 경멸하는 반면에 미스 애쉬버튼은 조금은 그녀를 두려워하고 어머니는 그녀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루실로 비콜랭, 나는 이제 당신을 원망하고 싶지 않으며 당신이 얼마나 많은 잘못을 저질렀는지 대해서도 잠시 잊고 싶습니다. 아무튼 나는 아무 노염 없이 당신에 대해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그해 여름이 어느 날, 하지만 언제나 똑같은 배경이었으므로 종종 겹쳐진 나의 추억이 혼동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 다음 해에 여름이었는지 모른다. 나도 책을 찾으러 응접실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그녀와 마주치게 되었다. 나는 금방 나오려고 했으나 평소에는 나를 거들떠보지도 않던 그녀가 나를 불러세웠다. 너는 왜 그렇게 빨리 도망치려고 하니? 제롬, 내가 무섭니? 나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그녀에게 다가갔다. 그리고는 애써 미소를 지어보며 그녀에게 손을 내밀었다. 그녀는 한 손으로 내 손을 잡고 다른 손으로 내 뺨을 쓰다듬었다. 어쩌면 내 어머니는 왜 이런 옷을 내게 입히지? 가엾은 녀석. 그때 내가 입고 있었던 옷은 굵은 줄주머니에 선원복 같은 것이었는데 외숙모는 그 깃을 만지작거렸다. 선원복의 깃은 이렇게 더 젖혀놓은 거란다. 그녀는 내 셔츠 단추 하나를 풀면서 말했다. 자, 보렴. 이제 훨씬 나아졌잖아? 그러면서 그녀는 작은 거울을 꺼내 자기 얼굴에 내 얼굴을 끌어당겼다. 그러면서 드러나는 한 팔로 내 목을 잡고서 풀어 헤쳐진 내 셔츠를 손으로 집어넣더니 웃으면서 간지럽지 않으냐고 묻고는 더 아래쪽으로 손을 밀어넣는 것이었다. 너무나 놀란 나머지 내가 펄쩍 뛰는 바람에 선원복이 찢어졌다. 얼굴이 새빨갛게 홍당무된 나는 어머 이런 멍청한 녀석 하고 그녀가 외치는 사이에 재빨리 달아났다. 나는 정원 구석까지 마구 달려갔다. 그리고 거기서 채소밭의 작은 빗물통에 손수건을 축여서 이마며 뺨에 목 등 그녀가 만졌던 곳을 모조리 닦고 문지르고 했다. 때때로 루실로 피콜랭은 발작을 일으키기도 했다. 그것은 갑작스럽게 그녀를 사로잡아서 집안을 발칵 뒤집어 놓았다. 미스 애쉬버튼이 불이 나게 아이들 곳을 한 곳으로 데려가 보살폈지만 침실과 응접실에서 나오는 그 무서운 외침 소리를 못 듣게 할 수는 없었다. 반 미치다시피 한 외삼촌이 수건과 화장수, 에테를 찾아 복도를 급하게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아직 외숙모가 나타나지 않은 저녁 식탁에서 외삼촌은 근심스럽고 늦고 초췌한 모습을 보였다. 발작이 진정되면 루실로 비콜랭은 자신의 곁으로 아이들을 불렀다. 로베르와 줄리에트는 부르는 것이었다. 알리사를 부르는 일은 한 번도 없었다. 그런 날이면 알리사는 자기 방에 틀어박혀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았고 때때로 그녀의 아버지가 그녀를 보러 가곤 했다. 그분은 자주 알리사와 이야기를 나눴기 때문이다. 외숙모의 발작은 하인들에게 커다란 충격을 주었다.
유난히 발작이 심하던 어느 날 음족실에서 나는 소리가 잘 들리지도 않도록 어머니의 방에 가 있으라는 명령을 받고 나는 어머니와 함께 있었는데 식모가 고함을 지르며 복도를 달려가는 소리가 들렸다. 주인님 빨리 오세요. 내려오세요. 마님이 돌아가세요. 그때 외삼촌은 알리사의 방에 계셨다. 어머니가 외삼촌을 만나러 나가셨다. 15분쯤 내가 머물러 있던 방이 열려진 창문 앞을 두 분이 지나가실 때 무심결에 어머니 목소리가 들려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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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죠 이거? 근데 이게 어떻게 했지? 구속 들려왔다. 솔직히 말해볼까요? 이건 전부 연극이란 말이에요. 음절이 끊어서 발음하는 연극이란 말이 몇 번이나 계속해서 들려왔다. 일은 우리가 상을 당한 2년 후 방학이 끝날 갈 무렵 일어났다. 나는 그 오랫동안 외숙모를 보지 못했다. 그러나 우리 집안을 뒤집어 놓은 슬픈 사건과 그 사건이 전말에 조금 앞서서 그때까지 내가 뤼실르 비콜랭에 대해 간직하고 있었던 복잡 미묘한 감정은 완전한 증오심으로 바뀌어 있었다. 그 대수롭지 않은 상황을 얘기하기에 앞서 나의 외사촌 누이에 대해 먼저 말하겠다. 나는 그때까지 알리사 비콜랭이 예쁘다는 것을 미처 알지 못하고 있었다. 나는 단순한 아름다운 매력과는 다른 어떤 것에 의해 그녀에게 이끌렸고 그녀 곁에 머물렀다. 아마도 그녀는 자기 어머니와 매우 닮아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녀의 눈빛이 지니고 있는 표정이 자기 어머니와 너무도 달랐으므로 모녀가 서로 닮았다는 것을 알아차린 것은 훨씬 후의 일이었다. 나는 그녀의 얼굴을 한마디로 표현할 수가 없다. 그녀의 얼굴 윤곽과 눈빛은 마치도 이제는 내 기억에 희미하다. 지금 내게 떠오르는 것은 단지 그때부터 이미 슬픈 빛에 젖어있던 미소와 눈과 떨어져서 커다란 호선을 이루며 눈 위로 유별나게 올라붙은 눈썹이 선뿐이다. 나는 그런 눈썹을 단테 시대의 피렌체, 르네상스의 중심지였던 이탈리아의 중부도시 역주의 작은 조각상 외에는 어느 누구에게도 본 적이 없다. 그래서 나는 어린 베아트리체 단테의 연인으로서 이탈리아 피렌체의 귀부인 역주도 그녀처럼 넓은 호선이 눈썹을 가졌으리라 즐겨 상상했다. 그 눈썹에서 시선에 몸 전체에 우울해 보이면서 신뢰하는 듯한 무언가를 묻는 듯한 표정. 그렇다. 열정적으로 무언가를 묻는 듯한 표정이었다. 그녀에게는 모든 것이 의문이며 기다릴 뿐이었다. 그 표정이 어떻게 나를 사로잡았고 나의 인생의 한 부분을 어떻게 이루었는가를 당신들에게 이야기하려고 한다. 어찌 보면 줄리에트가 더 예쁘게 보일 수 있었다. 그녀에게는 쾌활함과 건강한 빛이 발산되고 있었다. 그러나 언니와 우아한 매력에 비할 때 그녀의 아름다움은 외면적이고 누구에게나 일시에 드러나는 듯 싶었다. 외사촌 동생 로베르로 말하자면 어느 한 구석 특이한 점이 없는 성격이었다. 그저 내 나이 또래의 사내아이에 불과했다. 나는 늘 줄리에트와 로베르와 함께 놀았는데 반의 아일리사와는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녀는 우리 놀이에 끼어든 일이 거의 없었다. 아무리 먼 과거까지 거슬러 올라가 보아도 진지하고 부드러운 미소를 머금은 깊은 생각에 잠긴 그녀만 모습만이 떠오를 뿐이다. 그때 우리는 무슨 이야기를 나누었던가? 두 어린애가 무슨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을까? 나는 곧 그것을 당신들에게 이야기할 것이다. 그러나 후에 또다시 외숙모 이야기를 하지 않기 위해 외숙모와 관련된 이야기를 마저 끝마치려고 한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2년 뒤에 어머니와 나는 부활절 휴가를 보내려고 르아브르에 갔다. 우리는 비좁은 시내의 비콜랭 가가가 아니라 집이 조금 더 넓은 어머니 언니 댁에 머무르게 되었는데 거의 뵐 기회가 없었던 플랑티의 이모님은 오래전에 홀몸이 되신 분이었다. 나보다는 나이도 훨씬 위고 성격도 매우 다른 그분의 자녀들과 나는 그냥 알고 지내는 정도였다. 폴랑티에는 댁 르아브르에서는 그들에게 그렇게 말했다. 온 사내가 시내가 아니라 언덕배기 시내가 내려다 보이는 중턱에 자리 잡고 있었다. 비콜랭가는 시내 상가 근처에 살고 있었는데 가파른 샛길로 두 집 사이를 재빨리 오갈 수 있었다. 나는 하루에도 몇 차례씩 그 가파른 길을 굴러 내려갔다는 다시 기어오르곤 했다. 그날 나는 외삼촌 댁에서 점심을 먹었다. 식사 후 외삼촌은 곧 외출하셨다. 나는 사무실까지 외삼촌을 따라갔다가 어머니를 찾으러 다시 블랑티의 이모 댁으로 갔다. 거기서 나는 어머니와 이모가 함께 외출하셔서 저녁 식사 때나 돌아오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나는 곧장 시내로 다시 내려갔다. 사실 시내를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것은 내겐 드문 일이었다. 나는 안개자욱한 을씨년스러운 두 부두까지 내려가서 한두 시간 선창가를 배회했다. 불현듯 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은 알리사를 찾아가서 놀라게 해주고 싶다는 욕망이 나를 사로잡았다. 나는 곧장 시내를 가로질러 가서 비콜랭 댁의 벨을 눌렀다. 이미 나는 층계로 달려들고 있었다. 그런데 문을 열어준 하녀가 나를 제지했다. 올라가지 마세요, 제론도련님. 올라가지 마세요. 마님이 발작을 일으키셨어요. 내가 만나러 온 사람은 외숙모가 아닌걸? 하고 생각하면 나는 하녀의 말을 무시한 채 지나쳤다. 알리사의 방은 4층에 있었다. 2층에는 응접실과 식당이 있고 3층에는 외숙모의 방이 있는데 거기서 사람들이 말소리가 새어나오고 있었다. 방문은 열려 있었고 나는 그 앞을 지나가야만 했다. 방에서 흘러나오는 한 줄기 빛이 꺾여 비치고 있었다. 눈에 띌까 두려워서 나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몸을 숨겼는데 그 순간 한 장면을 목격하고는 아연질색하고 말했다. 커튼이 가려져 있긴 했지만 두 개의 큰 촛대 위에 밝혀진 촛불들이 밝은 빛을 뿌려주고 밝은 빛을 뿌려주고 있는 방 한가운데 외숙모가 긴 침대에 누워있는 것이 보였다. 그녀의 발치에는 로베르트와 줄리에트가 있었고 그녀의 뒤에는 중위 계급장을 단 한 낯선 장교가 서 있었다. 그 두 아이가 거기 있었다는 것이 지금에 와서는 내게 이상해 보이지만 그 당시 나의 순수한 마음으로는 오히려 안도감을 주는 것이었다. 이 정도로 하고요. 근데 이 정말 재미있네요. 고전은 이래서 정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빠져드는 거. 너무 빠져드는데요. 만약에 제가 좁은 문을 다 이렇게 못 읽어드려도 저는 다 개인적으로는 다 읽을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정 궁금하시면 빌려서 읽으시든지 하세요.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대부분 대부분 이렇게 부분 부분만 읽어드릴 수도 있어요. 제가 이게 한도가 있어가지고 30분 넘으면 이게 딱 잘라져 버려요. 그래서 이 정도로 오늘은 해서 내일을 다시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